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한 주는요, 시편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이 한 주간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귀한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시편 칠십오 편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도다. 아멘. 칠십오 편 맨 처음에 보면 이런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아삽의 시 인도자에 따라 알다셋에 맞춘 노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알다셋, 이 뜻은요, 멸망하지 않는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칠십오 편은 의인은 비록 어려움을 당해도 완전히 멸망하지는 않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아무리 우리가 믿음이 있고 또 신앙적으로 이해하려고 해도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그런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인해서 실망하거나 지쳐, 지치지 말아라 라는 용기를 우리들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나는 부족해서 그것을 이해할 수 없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바른 태도입니다. 이 칠십오 편의 이 저자는 감사로 그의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이 가까이 계셔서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억울함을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과 신음소리를 다 듣고 계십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나와 가장 가까이 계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절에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반드시 심판하리니, 언젠가 때가 되면 교만한 자는 가차없이 낮추시고 겸손한 자는 반드시 높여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는 결코 예외가 없고 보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정한 때가 되면 반드시 집행하실 겁니다. 여러분 힘들다고 좌절하지 마십시오. 실망하지 마십시오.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은 칼처럼 보상하시고 응징하셔서 누구도 억울치 않도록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 정한 때를 믿음으로 기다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심판의 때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그때에 부끄러움 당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역사하심과 그 사랑의 깊이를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복의 근원 되시는 우리 주 예수님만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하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